안녕하세요. 놀장놀장입니다. 오늘은 한여름에 물꽂이한 쿡스피치 블라썸을 삽목해 줄 거예요. 물꽂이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물러 죽을 확률이 큰데요. 하지만 편리하다는 장점 때문에 자주 사용을 하게 돼요. 시간이 꽤 걸렸는데요. 정말 힘겹게 작은 뿌리를 얻었네요. 오늘은 평소보다 큰 화분을 사용해 주려고 해요. 얼마 전에 작은 화분에 삽목했던 제라들을 옮겨주다가 뿌리를 전부 다 뜯겨버리는 참사가 있었거든요. 작은 화분부터 하나하나 시작하는 게 좋지만 이번에는 그냥 조금 사이즈가 있는 화분을 사용해 주겠습니다. 먼저 배수층을 만들어 주었고요. 비료는 아직 뿌리 발달이 크지 않아서 삽수라고 생각하고 부패하지 않도록 사용하지 않았어요. 무비상토를 사용하는 것도 같은 이유예요. 한 단계 한 단계 심혈을 기울여서 삽목을 진행해 볼게요. 먼저 단단하게 물을 먹인 흙에 구멍을 뚫어서 작은 뿌리나 삽수가 다치는 일이 없도록 잘 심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작디 작은 뿌리가 잘 활착이 되기를 빌며 분무를 해주었어요. 귀여운 이름표를 꽂아 마무리하며 이 작은 가지가 잘 자라주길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늘 9월 12일입니다. 이렇게 새순이 잘 올라오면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. 며칠 뒤에 들여다보니 새순이 아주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액체 비료도 넣어줬어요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